지난 팔 일 MC몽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 년 만에 컴백한 빅뱅과 관련한 짧은 글을 게재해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MC몽은 너무 좋다 봄이라고 서두를 뗐다. 그러면서 그는 빅뱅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노래도 너무 좋다라고 빅뱅의 신곡에 감동한 모습을 보였다. 끝으로 MC몽은 이 노래 들으니 음악하고 싶어진다라며 글을 마무리 지었다. 이와 함께 MC몽은 화려하고 멋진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집 내부 사진을 올렸다. 또 그는 훌륭하게 차려입은 자신의 모습을 담은 전신샷도 공개하며 남다른 패션 감각을 드러냈다. 한편 지드래곤, 태양, 탑, 대성이 속한 빅뱅은 지난 오일 디지털 싱글 봄여름가을겨울, Still Life를 발매하고 우리 곁으로 돌아왔다. 봄여름가을겨울, Still Life에는 빅뱅 멤버들이 묵직한 심경이 담겨있어 팬들의 심금을 울렸으며 현재 주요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 일 위를 석권하고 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오피셜, 앳 와이지, 엔트, 오피셜, 님의 공유 게시물.